아, 코가손 할머니! 야! 거기서 꼼짝 않는 게 좋을 거야. 코가손 할머니, 그 괴물한테 스티커를 붙여주신 거예요?
그랬지. 그 녀석한테도 따뜻한 사랑과 관심이 필요할 것 같아서. 이런 동굴에도 어여쁜 나비가 날아다니네. <laughs>
할머니! 에휴, 제이크, 코가손 할머니는 연세 때문에 정신이 좀 오락가락 하시나 봐. 어둠의 숲으로 모시고 가는 건 아무래도 무리야.
에이, 괜찮으실 거야. 다 괜찮을 거야.
괴물들은 어쩌고?
에이, 괜찮아. 괜찮다니까.
그렇게 생각해? 모험에 대한 지식이 0%이신 것 같은데?
그래, 그래도 괜찮아. 괜찮으실 거야. 우리도 괜찮고 괜찮아. 다 괜찮아.
<laughs> 뭐 괜찮겠지. 코가손 할머니?
어디 가셨지?
코가손 할머니! 빨리 할머니를 찾아야 돼, 제이크.
어디 계세요, 코가손 할머니?
코가손 할머니!
나비야, 네 찻잔은 여기 있고 내 건 이거란다.
코가손 할머니.
코가손 할머니!
내가 만든 샌드위치 먹어볼래? 저런 떨어뜨렸네.
코가손 할머니 도망치세요!
왔니?
하이야.
코가손 할머니를 괴롭히다니 혼쭐을 내주마! 아!
서두를 거 없어. 차는 모두 줄 수 있을 만큼 충분해.
안 돼!
꼭 껴안아주니 좋다.
껴안는 게 아니라 목숨을 구해드리는 거예요. 그만 좀 때려!
핀.
핀, 조금 전 그 티파티는 너무 형편없었어.
할머니 때문에 엄청 두들겨 맞았잖아요. 엉망진창이 된 것 좀 보세요.
핀, 나한테 화났어?
아니요, 화 안 났어요. 너무 깜찍하셔서 화도 못 내겠어요. 게다가 모험의 여왕 코가손이시잖아요. 이제 전설 속의 크리스털 사과를 찾으러 가는 거예요. 우리랑 같이.